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47장 27절에서 48장 7절의 말씀을 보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찬송은 607장 내 본향 가는 길 찬양이 되겠습니다. 야곱이 이집트에 와서 산 지 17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147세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산업을 얻고 생육하며 번성하였더라. 그런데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이제 야곱이 죽음이 가까웠다. 죽을 기한이 가까움에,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아무리 이 세상에서 잘 산다고 하든 못 산다고 하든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죽음 앞에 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죽을 기한이 가까이 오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그는 내 나그네 길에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지만은 험악하게 살았든 부유하게 살았든 행복하게 살았든 불행하게 살았든 우리는 죽음 앞에 있게 된다. 다 아시는 얘기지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들이 죽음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살고 있지만 이 매일매일의 발걸음은 죽음을 향하여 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평생 동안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그러나 결국은 어떻게 된다고요? 죽음 앞에 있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죽음 앞에 있게 된다고 그랬을 때 우리가 가질 신앙의 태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자, 우리 야곱이 이제 죽음이 가까웠다고 하는 것을 알고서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너 때문에, 요셉 너 때문에 이렇게 여기서 잘 살게 되었다. 은혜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크게는 하나님의 은혜요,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요, 구체적으로는 형제, 자매, 자식의 은혜. 여러분, 부모도 자식의 은혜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주 겸손한 것이죠.
우리가 사실 은혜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 은혜라는 말은 나 자신에게서 나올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은혜는 주어진 것에 대한 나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무슨 은혜를 줍니까? 얼마나 은혜를 베풀면서 살았습니까? 그래서 나름대로 베풀면서 살았습니까? 그래야죠. 당연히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은혜를 베풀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결코 내게 어떤 은혜의 분량이 넘쳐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은혜는 내 것 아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것이다. 은혜는 다른 사람의 것인데 나에게 주어졌다는 것이죠. 구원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걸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마치 내가 무엇인가를 한 것처럼, 내가 무엇인가를 한 것처럼, 내가 아는 것이, 내 지식이, 내 방법이, 내 지혜가 무엇을 한 것처럼, 그건 은혜의 착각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은혜의 착각 속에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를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나를 고향 땅에 묻어다오. 고향 선산에 나를 묻어다오. 막벨라 굴이죠. 고향 그리워합니다. 내 본향 가는 길 보이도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언제든지 어디를 사모해야 됩니까? 본향을 사모해야 됩니다. 여기보다 더 나은 본향은 없습니다. 이 땅은 우리의 본향이 아닙니다. 만일 더 나은 본향이 있다면 그리로 우리는 가려고 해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다고 했을 때 두 아들, 므낫세, 에브라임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보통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므낫세가 형이고 에브라임이 동생입니다. 이 두 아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아들, 요셉의 아들들에게도 복을 주기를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소망 속에서 약속의 성취를 바라보면서 살아온 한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부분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야곱의 인생이 그렇게 화려하지 못합니다. 훌륭하지 못합니다. 자식들 앞에 부끄러운 모습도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이 가까웠다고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그는 은혜에 감사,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고향을 바라보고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겸손한 신앙인의 모습을 봅니다. 좋은 아버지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 약점이 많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저도 좋은 아버지일까요? 나쁜 아버지일까요? 물론 나쁜 아버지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근데 설령 내가 좀 이 세상적으로 볼 때 좀 실패한 아버지라고 할지라도 죽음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좋은 아버지, 특별히 좋은 믿음의 아버지로 있어야 됩니다. 야곱이 요셉에게 재산을 물려줬습니까? 재산은 요셉이 더 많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고향에 소망을 두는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야곱의 바뀐 이름으로 이스라엘의 훌륭한 아버지의 모습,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많이 부족해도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믿음의 소망을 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중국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어느 조선족인데 중국 정부의 아주 높은 벼슬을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신앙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죽게 되었습니다. 죽게 되었을 때 자녀들을 모아놓고 갑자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에게 물론 재산도 좀 있다. 그러나 나는 너희들에게 정말로 물려줄 게 하나 있다. 내가 잘 부끄럽게 교회도 다니지 못하고 믿음도 고백하지 못했지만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너희들도 하나님을 믿거라. 그리고 죽었다는 것이죠. 얼마나 용기 있는 모습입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살아. 이거를 물려줄 수 있는 신앙의 아버지, 어머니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